안녕 여러분, 오늘은 2022년도 10월에 실시한 물리원 모평 10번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직선 도선의 전류가 같은 방향으로 흐를 수도 있고 반대 방향으로 흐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직선 도선의 전류가 흐를 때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을 찾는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이번에 설명할 때는 처음에 자기장이 0이 되는 부분을 찾을 때 첫 번째는 논리적인 순서로 찾는 거 한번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X축을 기준으로 해서 요 점근선 해당하는 부분에 막대기가 서 있으니까 분수함수를 적용해서 좀 자기장이 0이 되는 부분을 빨리 찾는 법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문제에서 제시된 조건은 뭐였었냐면요. 첫 번째는 두 직선 도선에 같은 방향으로 전류가 흘렀을 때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을 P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일단은 두 직선 도선의 전류가 흐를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기장을 구하고 싶으면 K 곱하기 R분의 I라는 일반식이 나오고요. 자, 이제 이걸 이용해서 어느 부분에서 또 거리가 얼만큼 떨어져 있을 때 자기장이 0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왼쪽 직선 도선에 위로 전류가 흐른다고 가정을 하면 엄지손가락을 위로 놔서 이 직선 도선의 오른쪽은 무조건 들어가는 자기장이 생기겠죠. 그 다음에 왼쪽은 나오는 자기장이 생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오른쪽 도선을 보면 이 오른쪽 도선도 지금 위로 올라가는 전류가 흐르니까 당연히 이 오른쪽 도선도 왼쪽 도선과 같이 오른쪽은 무조건 들어가는 자기장이 생길 거고요. 그 다음에 왼쪽은 무조건 나오는 자기장이 생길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두 직선 도선의 같은 방향으로 전류가 흐를 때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은 이쪽 마이너스 X 부분이나 아니면 D를 넘어가는 이쪽 지역에서는 절대 자기장이 0이 되는 부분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사이에서 자기장이 0이 되는 부분이 나오는데 그 부분을 찾고 싶으면 어딘지 모르니까 그 어딘지 모르는 지점을 우리가 X만큼 거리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이 지점을 아까 문제의 조건에서 같은 방향으로 전류가 흐를 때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을 P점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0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D라고 했으니까 이 D와 X를 이용해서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는 방법은요. 먼저 왼쪽 도선에 의해서 지금 생기는 자기장, 들어가는 자기장을 플러스라고 하고요. 나오는 자기장을 마이너스라고 했을 때 X만큼 떨어진 거리 요 P 지점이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지점에서 왼쪽 도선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와 오른쪽 도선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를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왼쪽 도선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거리가 x만큼 떨어져 있고 전류의 세기가 I0니까 x분의 I0고 지금 들어가는 자기장을 플러스라고 했으니까 플러스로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더하기, 그 다음에 오른쪽 도선에 의한 자기장은 요건데 나오는 자기장이 마이너스라고 했고 거리는 지금 요만큼인데 이만큼의 거리는 d-x로 할 수 있겠죠? 그럼 d-x분의 전류의 세기는 2I0가 됩니다. 자, 그럼 d-x분의 2I0는 x분의 I0가 되고요. I0 서로 지우게 되면 남는 건 2x는 d-x가 되면서 d값은 3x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여기 전체의 길이를 아까 d라고 했는데 그걸 3x라고 했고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을 x라고 했으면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2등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전체가 3x가 되고 그 3x가 d가 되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전류의 방향이 같은 방향으로 흐른다고 했을 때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은 요 d 중에서 3분의 1 지점에 해당하는 자기장이 0이 되는 P 지점은 3분의 1 d 지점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전류의 방향이 서로 반대 방향이라고 생각했을 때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아까랑 똑같이 왼쪽 도선에서 지금 전류가 위로 흐른다고 가정을 하면 왼쪽 도선의 오른쪽은 무조건 들어가는 자기장이 생길 거고 왼쪽은 나오는 자기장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이번에 오른쪽 도선이 전류가 아래로 흐르면 이 아래로 흐르는 그 도선에서는 오른쪽 부분은 나오는 자기장이 생기고 왼쪽 부분은 들어가는 자기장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결국은 이 두 직선 도선에 의해서 자기장이 0이 될 수 있는 지점은 요 D의 거리 바깥에 있는 요 지점하고 요 마이너스 X축에 해당하는 요 지점 두 군데인데요. 이 두 군데 중에서 먼저 오른쪽에 해당하는 부분이 안 되는 이유를 찾고요. 그리고 왼쪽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요 D 바깥에 이 부분에서 자기장이 0이 되는 부분이 생긴다고 가정을 하면 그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을 문제에서는 Q라고 했기 때문에 전류의 방향이 반대면 그럼 이 지점을 Q라고 하고 거기까지의 거리를 X라고 놓겠습니다. 그럼 아까랑 똑같이 요 Q라는 지점에서 자기장이 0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그때 왼쪽 도선과 오른쪽 도선의 자기장을 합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왼쪽 도선에서 어쨌든 아까처럼 들어가는 자기장은 플러스, 나오는 자기장을 마이너스라고 하면은 지금 요 X 표시는 왼쪽 도선에 의한 거기 때문에 왼쪽 도선에서의 그 거리는 D 플러스 X가 됩니다.
그리고 그 전류는 I0니까 I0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도선을 확인할 건데 오른쪽 도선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라고 이야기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거리는 오른쪽 도선에서는 x만큼이니까 x분의 2i0가 됩니다. 이 식에서 이 마이너스 x분의 2i0를 이항시키면 x분의 2i0는 d 플러스 x분의 i0가 되고요. i0 약분하면 결국은 2d 플러스 2x는 x가 나오면서 2d는 마이너스 x가 됩니다. 다시 얘기하면 결론적으로는 요 x값이 마이너스 2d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그림에서 해석을 해보시면은요. 지금 우리가 Q점이라고 얘기한 요 x값이 d의 두 배면서 마이너스가 되려면 d의 두 배면서 마이너스가 되는 요 지점에 자기장이 0이 되는 부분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류의 방향이 반대로 흘렀을 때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역은 이쪽 부분의 지역하고 저 왼쪽의 끝에 부분의 지역 두 군데인데, 그 두 군데 중에서 오른쪽 지역에선 자기장이 0이 되는 부분이 나오지 않고 저 왼쪽 마이너스 X축 있는 부분에서 자기장이 0이 되는 부분이 나오니까 결국은 Q점이 여기 있는 마이너스 D에 해당하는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오른쪽에 해당하는 거리 D 이후로는 아까 그 원리에 의해서 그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이 생길 수 없는 그런 이제 모순이 생기니까 우리는 이제 요 X축에서 0 왼쪽에 해당하는, 원점 왼쪽에 해당하는 이 마이너스 X축의 어딘가에 자기장이 0이 되는 Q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Q점에서 자기장이 0이 된다고 가정을 했으니까 마찬가지로 원점에서부터 Q까지의 거리를 X라고 이야기를 하면 지금 이 아래쪽에 해당하는 나오는 자기장은 오른쪽 직선 도선에 의한 거니까 마이너스라고 하시면 되고요. 위에 들어가는 자기장은 이쪽 더 오른쪽의 끝에 있는 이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이니까 아까 플러스라고 얘기했었죠. 그럼 두 개의 합성 자기장을 먼저 확인해 보면, 자, 나오는 자기장 마이너스, 요 지금 가까이 있는 직선 도선에 의한 거리니까 마이너스 x분의 i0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더 멀리 있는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이 들어가는 쪽이니까 플러스, 이때는 d 플러스 x가 되겠죠. D 플러스 x분의 2i0가 됩니다. 자, 그럼 아까랑 똑같이 이항시키면 x분의 i0는 d 플러스 x분의 2i0가 되고요. i0 없어진다고 치면은 결과적으로는 2x는 d 플러스 x가 되고요. 이 d값이 x값이 나옵니다.
결과적으로 이 d값이 x라는 얘기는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d라고 했기 때문에 이 값이 x면 우리가 좀 거리를 짧게 그렸지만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인 이 x의 거리는 이 원점에서부터 마이너스 d에 해당하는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류의 방향이 반대일 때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은 마이너스 d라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전류의 방향이 같은 방향일 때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과 반대 방향일 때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인 P점과 Q점 사이의 거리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이 원점에서부터 3분의 1 D에 해당하는 지점과 그 다음에 원점에서부터 마이너스 D에 해당하는 이 지점의 거리를 더하면 전체 거리는 3분의 4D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 직선 도선 주위에 전류가 흐를 때 유리함수를 이용해서 조금 더 빨리 우리가 자기장이 0이 되는 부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유리함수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유리함수의 일반식이 y는 x분의 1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 유리함수의 식하고 자기장의 식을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면 뭔가 얼추 비슷한 게 눈에 보이시죠? K값 상수니까 그냥 없애버리시고요. 요 R을 X로 놓고 그 다음에 전류의 세기에 해당하는 걸 상수로 놓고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왼쪽 도선에 해당하는 이 0을, X축이 0을 지나는 이 도선은 Y는 x분의 1이라는 유리함수로 만들 수 있고요. 다시 말하면 점근선이, X점근선이 0을 통과하게끔 만드시면 되고, 이 오른쪽에 있는 요 D라는 지점을 지나는 이 직선에서는 y는 x-d분의 2라는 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앞에 있는 위에 1하고 2는 여기 전류의 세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얘는 x축의 점근선을 D로 놓고 확인하는 그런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이 두 개의 식은 이 도선에 흐르는 자기장의 세기를 나타낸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도선 자체에서 이 x분의 1이라는 유리함수가 부호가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경우를 다 생각을 해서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을 찾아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여기 그린 요 그림은 y는 플러스 x분의 1일 때 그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롭게 그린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x분의 1일 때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지금 이 그래프에서 보시면은 1사분면하고 3사분면에 그려진 이 그래프는 플러스 x분의 1일 때의 그래프가 되고, 2사분면과 4사분면에 그려진 이 그래프는 마이너스 x분의 1일 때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 오른쪽 D라는 지점에 있는 y는 플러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d분의 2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러스 x 마이너스 d분의 2는 여기 있는 1사분면하고 그 다음에 3사분면에 해당하는 그래프가 되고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d분의 2는 여기 있는 빨간색의 2사분면과 4사분면의 그래프가 됩니다. 결국은 지금 이 d라는 거리의 오른쪽 x 플러스 x 방향으로는 교점으로 만나는 지역이 없고 두 그래프가 이 d라는 지점을 기준으로 왼쪽인 지점에 지금 요 부분하고 요 부분 두 개의 교점이 생깁니다. 이 두 개의 교점이 생기는 부분은 다시 얘기하면은 A 도선과 B 도선에 있는 이 직선 도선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이 같거나 다를 때 얘네들이 의미하는 바 자체는 자기장의 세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가 돼서 자기장이 0이 되는 부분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저 왼쪽 그래프의 교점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방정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 교점이 자기장의 세기는 같으나 방향이 반대가 돼서 자기장이 0이 되는 지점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네 가지 경우의 수로 확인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y는 x분의 1이나 x-d분의 2는 처음에 소개했던 것처럼 결국은 자기장의 식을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낸 거기 때문에 결국은 요 x분의 1이나 x-d분의 2가 자기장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럼 우리는 요 방정식을 풀 때 부호가 같을 때와 부호가 반대일 때만 확인해서 같이 풀면 되고요. 그러면 이걸 풀었을 때 나오는 값이 자기장이 0이 되는 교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부호가 같다라고 하면 왼쪽에 자기장식 x분의 1과 오른쪽에 x-d분의 2가 같은 식이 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 x는 x-d가 돼서 우리 x는 마이너스 d 지점이 됩니다. 두 번째는 부호가 반대니까 마이너스 x분의 1과 그 다음에 x-d분의 2가 같다는 식으로 놓고요. 자, 그럼 이제 이 식을 풀게 되면 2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d가 되겠죠. 3x는 d가 돼서 우리가 알고자 하는 교점 x는 3분의 1 d가 됩니다. 결국은 우리가 교점 두 개가 있다고 했는데 그 두 개의 교점이 마이너스 d 지역과 3분의 1 d 지역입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d 지역이라는 얘기는 요 교점이 만나는 이 지역이 마이너스 d 지역이 되고요. 그 다음에 3분의 1 d 지역은 요 교점이 만나는 여기가 3분의 1 d 지역이 됩니다.
그래서 전류의 방향이 같을 때 자기장의 세기가 0이 되는 지역이 3분의 1 D 지역이 되면서 P라는 기호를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전류의 방향이 반대일 때는 자기장이 0이 되는 곳은 마이너스 D가 되면서 Q라는 기호를 쓰면 되고, 그럼 P하고 Q 사이의 거리를 물어보는 게 우리가 이 문제의 질문이었기 때문에 P와 Q 사이의 거리는 3분의 4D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교점을 좀 해석을 해보면 여기 있는 3분의 1에 해당하는 이 지역은 요 0에서부터 여기 있는 D까지의 1대 2가 되는 내분점이 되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 D에 해당하는 교점 지역은 요 D에서부터 시작해서 1대 2에 해당하는 외분점이 됩니다. 결국 우리는 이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하기 위해서 유리함수를 쓰는데, 앞으로 이제 직선도선에서 이렇게 전류가 흐르는 문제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요 전류의 비를 이용해서 외분점과 내분점을 이용해서 자기장이 0이 되는 교점을 찾으면 문제를 보다 좀 빨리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우리 물리원에 해당하는 각 파트별에서 문제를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맞는 문제를 선택하셔서 풀이 과정을 푸시면 되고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내분점, 외분점 안 하고 처음에 설명했던 것처럼 그냥 논리적 과정을 이용해도 관계없고, 다만 논리적 과정이나 이런 수학 공식을 이용할 때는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하셔서 속도를 좀 빨리 하시는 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